야, 너무 연출이야.
이게 먹어도 될걸? 이게 사 케이가 나오니까.
오케이라 그러지 않아?
아, 그래? 아, 수요일인데 이렇게 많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또캠핑입니다. 저는 홍천의 보리울캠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강이 있는데 저희가 자리 잡은 데에서는 잘 보이지가 않아요. 자리를 잘못 잡았다는 거죠. 원래 그렇습니다, 캠핑이라는 게. 자, 오늘은 저 혼자만이 아니라 제 친구랑 같이 나왔습니다. 오늘의 축구 이동준 대표랑 같이 나왔는데 둘이 재밌게 놀 생각입니다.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먹고 마시고 놀고 잘 생각인데, 아, 날씨가 도와주지 않네요. 오늘 바람이 부는 것으로 봐서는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바람이 좀 강하게 불죠. 어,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즐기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저는 오늘 하루 동준이랑 재밌게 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즐겨보시죠. 완벽해.
구십 년대 방송품.
야, 이보다 완벽할 수가 없어.
야, 씨.
<laughs>
너무 터프가이야.
됐어.
아, 어디 갔냐 맥주? 응, 됐어 됐어. <laughs>
야, 너무 연출이야. 이렇게 해 그러면.
야, 그냥 이래 또 멋있어.
응, 됐어 됐어.
됐어. 이 맛에 캠핑하는 거지. 응? 딱 치고 나서 맥주 마시는 이 맛. 알랑가 몰라.
이거 오디오 들어가요?
그럼 오디오 안 들어가면 내가 이렇게 얘기를 왜 하겠니 지금?
그러니까 너무 어색하게 얘기하길래.
너무 어색했니?
형 멘트가 아니잖아 이거는.
그치.
누가 호가든을 얼음에 먹어.
아, 이렇게 먹는 거야 좀. 자, 먹어보자. 짠.
<laughs> 야, 이씨 맥주가 <laughs>
<laughs> 먹어봐 일단. 아, 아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 살 것 같다. 아, 뜨거워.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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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비가 올려나?
무조건 올 거야.
진짜? 무조건 올 것 같아?
저기서부터 오고 있잖아.
이거 먹어도 될걸? 먹자. 짠. 처음처럼은 누가 만들었을까? 진짜 잘 만들었어.
어? 우리에는
이제 먹어도 될걸? 어떻게 생각하니? 더 있어야 되니? 불은 좀 줄였어.
살짝 물기가 좀 더 없어지긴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은근히 많아. 이, 삼 인분인데.
<laughs> 이, 삼 인분이니까 많지.
그런가?
<laughs> 우리 이 인인데. 반도 안 든 거예요?
됐어.
네, 또 캠핑입니다. 아침 산책을 하고 있어요. 음, 공기 굉장히 맑고요. 그리고 구경할 거리도 많습니다. 바로 앞에가 홍천강이에요. 그래가지고 강가에 내려가서 이것저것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보리울 캠핑장인데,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들어오기 전 매점에서 만 원만 사면 모든 걸 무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캠핑장 가격이 만 원이라고 하기도 어려워요. 물품을 저희가 얻었잖아요. 그래서 뭐 즐겁게 놀 수 있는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일단은 쓰레기는 챙겨가야 됩니다. 그런 번거로움이 있고, 화장실은 좀 미흡합니다. 그래서 아이나 여성분들이 왔을 때에는 약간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은 말씀드렸다시피 공기도 맑고 앞에 홍천강도 있고 그래가지고 캠핑하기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트가 정말 많아요. 여기가 C 사이트인데 사이트가 다 비어 있잖아요. 이건 왜 그러냐면 앞쪽에 홍천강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사이트는 비어 있지만 반대편 사이트는 강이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쪽 사이트에는 사람들이 많고요. 제가 있는 쪽도 앞쪽에 살짝 이 나무들로 가려져 있지만은 그래도 강이 보입니다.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주말은 사람이 많을 것 같고 주중에 오셔서 즐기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수요일날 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적지 않은 것으로 봐서는 주말에는 사람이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저는 이제 제 사이트로 돌아가서 아침 먹고 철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햇반을 돌려온 거야, 집에서?
안 돌린 거야.
안 돌린 거 그냥 그 끓이는 거야?
어, 끓이면 돼. 제가 생각하기엔 이마트의 맛이에요. 네, 이마트에서 산 소고기 장떡국, 이마트에서 산 햇반이니까. 먹어봐. 어떤 맛인지. 맛있지?
파는 거 같다.
<laughs> 어, 그치, 맛있지?
어, 파는 맛이다.
<laughs> 아, 좋다. 원래 이 시간이 제일 좋은 거야.
수박은
바람 불고 커피 마시면서 아무 생각 안 하고. 할 수 있는 친구를 사귀었네. 아, 이거 목이 들러붙은 거 이거 짜증나는데. 자꾸 보이네.
이런 것도 어디 맡기면 딱. 아침에 그 한 시간 커피 마시면서 쉬는 여유를 가진 다음에 바로
응. 바로 노가다야? 어. 네, 집에 갈 생각입니다. 아, 보리울 캠핑장에서 친구랑 일박 이일 동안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냥 먹고 마시고 자고 그리고 일어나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친구가 캠핑이 올해 들어 처음, 그리고 캠린이라서 둘이서 재밌게 놀았습니다. 불멍도 하고요. 네, 지금 쓰레기를 들고 있는 저 모습, 저래도 한 회사의 대표라는 참 아이러니한 모습이죠.
들고 타래요.
<laughs> 그거 꼭 들고 타. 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캠핑장 또는 새로운 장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